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이차함수의 최댓값과 최소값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차함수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의 꼴이 이렇게 있었을 때 a가 영보다 큰 경우에는 얘는 아래로 볼록이 나오겠죠. a가 영보다 작은 경우에는 얘가 위로 볼록이 나왔어요. 그때 이 x의 범위가 모든 실수라는 가정하에, 모든 실수라는 가정하에 여기서 최댓값, 최소값을 구해볼게요. 우리가 함수의 최댓값, 최소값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여기다 x를 집어넣었을 때 해당되는 그 y값, 그 함수값이 최대일 때가 최대값이고 어, 최소일 때가 이제 최소값이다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 얘가 아래로 볼록일 때는 x에다 어떤 값을 대입했을 때 가장 이 중에서 제일 작은 게 어떤 거냐 라고 봤더니 꼭지점에 있는 y좌표가 제일 작게 되는 거죠. 나머지는 꼭지점의 y좌표보다는 다 크거나 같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얘는 만약에 꼭지점의 y좌표가, y좌표가 q라고 한다면은 이 모든 함수값들은 뭐보다 크거나 같은 거냐면요. 다 q보다 크거나, q보다, 얘를 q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이 y값들이, 이 y값들이 다 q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소값이 q라는 얘기인 거죠. 최소값이 q. 아래로 볼록일 때는. 그러면은 아래로 볼록일 때는 얘가 점점 점점 계속 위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럼 최대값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자, 반대로 a가 음수일 때는 얘가 위로 볼록이에요. 위로 볼록. 그러면 얘는 계속 밑으로 내려가니까 최소값은 존재하지 않고 꼭지점의 y좌표가, 꼭지점의 y좌표가 최대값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럼 얘는 y값들은 다 뭐보다 작거나 같냐면 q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래서 아래로 볼록이면 최소값, 위로 볼록이면 최대값이 존재하고 아래로 볼록일 때 최소값은 구할 수 있지만 최대값은 존재할 수 없다라는 거. 위로 볼록일 때, 위로 볼록일 때는 얘가 어, 최대값은 존재하지만 최소값은 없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x의 범위가 모든 실수일 때요. 모든 실수, 모든 실수일 때. 자, 두 번째로 이차함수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의 꼴로 만약에 이차함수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얘 최대값하고 최소값을 구하라고 한다면은 얘는 우리가 꼭지점의 y좌표, 꼭지점의 y좌표가 결국 최대값 또는 최소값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런 꼴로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p제곱 플러스 q 꼴로 고치면 이 꼭지점의 좌표 p, q를 바로 알 수가 있으니까 얘를 고쳐서 구해주면 되십니다. 그래서 x는 p일 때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갖게 되니까 x의 값이 모든 실수일 때, 그래서 x가 p일 때 최대값 또는 최소값 q를 갖는다 라고 하는 거는 얘는 결국 꼭지점의 좌표가 p, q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최대값 또는 최소값이 되는 거는 꼭지점에, 꼭지점의 y좌표가 최대값, 최소값이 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면요. 어, 이차 함수는 x는 마이너스 삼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오를 갖는데요. x는 마이너스 삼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오를 갖는데요. 자, 그럼 봐봐요. 나 얘를 표시를 해볼게요. y는 우선 최고차항의 계수는 모르니까 a 놓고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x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오. 왜? x는 마이너스 삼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오를 갖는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얘가 무조건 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꼭지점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차피 아래로 볼록 아니면 위로 볼록 둘 중에 하나일 거잖아요. 자, 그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가 이 점 아니면 이 점일 거예요. 근데 그래프가 모든 사분면을 지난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럼 우리가 좌표 평면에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요. 좌표 평면에. 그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라는 꼭지점은 분명히 한 요 정도 있을 거래요. 요 정도. 근데 얘가 만약에 위로 볼록이어봐요. 위로 볼록. 얘가 이런 식으로 되면, 이런 식으로 되면 절대 일, 이 사분면을 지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럼 얘가 반드시 뭐가 되는 거예요? 반드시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 한마디로 A의 계수가, A의 값이 A의 부가 영보다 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얘가 모든 사분면을 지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얘가 모든 사분면을 지나야 되는데 만약에 제가 그래프가 얘가 이런 식으로 된다고 봐봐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면 얘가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은 지나지만 사 사분면은 못 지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야 되는 거냐면요. 얘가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 거예요. 얘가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삼, 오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삼, 오. 그럼 얘는 y절편이, 요 y절편이죠. y절편. y절편이 음수여야 돼. 영이면 안 되겠죠. 왜? 영이면 얘가 어, 이제 x축하고 y축, 요 영, 영을 지나게 되는 거니까, 그럼 얘는 결국은 얘 사 사분면은 안 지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얘가 모든 사분면을 지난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결국은 y절편이, y절편이 영보다 작아야지 모든 사분면을 그리는 거예요. 그 y절편이라고 얘기하는 건 결국 x가 영일 때 y값인 거잖아요. x가 영일 때 y값, x가 영일 때 y값. 음. 그럼 x가 영일 때, x가 영 집어넣으면, 영 집어넣으면 얘는 어, 삼의 제곱이면 구 에이가 되는 거죠. 그럼 구 에이 마이너스 오가 얘가 y절편인데 걔가 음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따라서 a는, a는 구분의 오보다 작아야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a는 항상 뭐 했어요? 양수여야 되는 거죠. 양수. 그래서 얘네 두 개의 공통범위를 구해준다면은 a는 영보다는 크고 구분의 오보다는 작다. 일 대, 일 대 얘가 모든 사분면을 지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음. 어, 이차 함수 위에 그래프 위에 한 점의 좌표를 a, b라고 할 때 a 플러스 b의 최대값을 구하라 라고 나왔어요. 그러면 얘는 이차의 계수가 마이너스 삼인 거니까 위로 볼록인 거잖아요. 위로 볼록. 자, 그럼 이렇게 됐을 때 한 점의 좌표가 a, b라고 나왔어요. 그럼 얘가 x좌표가 a일 때 이 y좌표, 이 b좌표는 뭐예요? 일단 a 집어넣은 거잖아요. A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오 에이 플러스 오를 얘가 b인 거죠. 얘가 b. 얘가 b, 얘가 y 잡히는 거니까. 근데 문제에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a 플러스 b. 그럼 얘하고 얘하고 두 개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럼 두 개 더하면 얘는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나오고요. 오 에이랑 a랑 더하니까 얘가 육 에이가 되겠고요. 육 에이 하고 뭐 얘 오 더하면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럼 결국은 a 플러스 b의 최소값을 구하라 라고 하는 거는 얘의 최소값을 구하라 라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얘의 최소. 그럼 얘의 최소값을 구해보면은 얘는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주면요, a제곱 플러스 이 에이가 되겠고요. 여기 뒤에 이제 플러스 오 써주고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삼 있고, 아, 얘가 마이너스군요. 여기 이쪽에 마이너스. 그래야지 플러스 육 에이가 되는 거죠. 그럼 얘는 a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에다가, 그럼 마이너스 일 해줘야 되는데 앞에 마이너스 삼이 있으니까 얘가 플러스, 어, 플러스 삼 되는 거죠. 그럼 여기 이제 플러스 팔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 플러스 팔. 그래서 결국 a 플러스 b의 최대값을 구하라 라고 하는 거는 얘가 위로 볼록일 때 꼭지점이 a가 일일 때 y좌표 팔이 최대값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의, a 플러스 b의 최대값은 팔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이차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